아이고.
졸지 말고 빨리 해!
네, 네, 네! 와, 예쁘다. 똑바로 해! 네! 어휴, 진짜 청소부를 골라서 일은 제대로 안 하고.
저기 매니저님, 그러면 매니저님이 청소하시는 게 어떠신지?
뭐?
아, 됐어요. 그럼 전 일 그만두겠습니다.
왔다. 저, 저도 그만둘게요. 너네 아는 사이야! 저, 저, 저기, 고백할 게 있는데.
됐어요. 전 돈도 없고 거진 남자 싫어요. 대신 매니저님에게 혼났는데 또 일을 열심히 한 모습이 너무, 너무 잘생겨서 받아들일게요. 오늘부터 일 일
<gasps>
나 잡아봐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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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요. 하하, 하하, 잡았다.
아,
아, 아. 오늘 식당에서 봐요.
네. 왜요? 무슨 일이에요?
앉아봐요. 나, 나랑 결혼해 줄래?
헉, 응.
응애, 응애. 쥐가 태어났어.
엄마 아빠가 잘 보살펴 줄게.
응애, 응애. 자, 여러분, 좋은가 콜라보 구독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
좋아요!
와!